안녕하세요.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코인원 슈퍼워크 GRND 이벤트 요거 한번 제가 해볼 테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벤트는 오늘 종료가 되고요. 유월 십팔일 스물네 시면 종료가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영상 보시고 하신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약 육천만 원 상당의 뭐 airdrop 이벤트고요. 네, 보시면 입금왕, 거래왕, 웰컴 이벤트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입금 airdrop 이벤트. 네, 십만 GRND 코인을 airdrop 한다고 합니다. 유월 십팔일까지죠. 보시면 이벤트 기간 내 슈퍼워크 GRND 코인을 순입금자 모두에게 airdrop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예, 백십 등까지는 모르겠고 백십일 등부터 삼만 등까지 균등으로 분할 지급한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기간 내 순입금량 순으로 순위를 산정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균등 지급하는데 지알엔디를 몇 개를 지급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열 개만 지급이 된다고 해도 뭐 이천 원 정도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백 원 정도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누적거래 airdrop 이벤트 십오만 지알엔디를 airdrop 한다고 합니다. 네, 마찬가지 기간은 유월 십팔일까지 보시면 이벤트 기간 내 슈퍼워크 GRND 거래자 모두에게 airdrop을 지급한다고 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입금해서 거래를 하시려면 오천 원 이상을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매도가 되거든요. 뭐 한 개로 해가지고는 매도가 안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보시면 입금하고 거래하시면 요 두 가지 이벤트에 모두 다, 예, 참여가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한 개만 입금을 한다 그러면 요거 첫 번째 이벤트는 참여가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 번째 코인원 welcome airdrop 이벤트, 요거는 오만 상당의 GRND airdrop 이벤트입니다. 예, 기간은 같고요. 내용을 보시면 최근 삼 개월간 코인원 거래 내역이 없는 고객 중에 신규 기존이죠. 슈퍼워크 거래하면 무조건 추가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예, 요 사항은 소진시까지니까 소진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사항, 참여 조건이 있습니다. 요 사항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마케팅 수신 동의자, 그리고 원화 계좌 인증자, 카카오뱅크가 되겠죠. 그리고 고객 확인을 이행한 자, 고객 확인, 뭐 휴대폰, 이메일, 뭐 이런 고객 확인을 예, 진행을 해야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급 예정일은 이벤트 종료 후 십오 일입니다.
오늘 종료가 되니까 플러스 십오 일 하면 예, 지급이 되니까 보시면 됩니다. 예, 나머지 이벤트 유의사항 읽어보시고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사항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만약에 한 개의 GRND 코인을 입금한다. 그럼 첫 번째 이벤트에 참여가 되고요. 그거를 받아가지고 거래를 한다. 그러면 두 번째 이벤트, 그러면 세 번째 이벤트는 소진시 종료니까 요거는 뭐, 뭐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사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슈퍼워크 요거를 프로모드로 지금 채굴을 하고 있으니까 슈퍼워크 제가 뭐 워크 코인을 제가 채굴을 해가지고 모아놨거든요. 요거 해가지고 swap 해가지고 저는 클립에서 바로 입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 코인원 가가지고 주소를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코인원에 가입이 돼 있으니까 코인원 들어가시고요. 네, 코인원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밑에 보시면 입출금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거래소는 똑같이 하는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코인원 주소에다가 GRND, 예, GRND 치시면 여기 슈퍼워크 있죠. 슈퍼워크 코인 들어가시면 예, 여기 입금 눌러가시고 입금 주소를 따오시면 됩니다. 복사해서 일단은 들고 계시면 되고요. 예, 입금하기 하셔가지고 GRND 코인 입금 주소를 예, 복사하시고 다시 슈퍼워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슈퍼워크에 왔고요. 들어가서 예, 가시면 또 이벤트도 있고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 오른쪽 상단에 지갑 들어가시고, 네, 저는 채굴한 거를 spending을 지갑으로 제가 옮겨 놨거든요. 예, 지갑 계좌에 이백칠십 개가 있잖아요. 요거를 한번 분배해 가지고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저는 클립에서 바로 보내보도록 할 건데요. 클립에서 보내도 되시고요. 클레이스왑으로 해서 들어가셔가지고 보내셔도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클립이 더 간편해 가지고 클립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자, 클립에 들어왔고요. 여기 토큰, 네, 토큰에 들어왔고요. 제가 일주일 정도 예, 채굴한 게 한 사만 구천 원 정도 됩니다. 사만 팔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일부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토큰을 보낼 거예요? 나와 있죠? 예, 슈퍼워크가 되겠고요. 아, 잘못했네요. 먼저 보내는 게 아니고 교환하기, swap을 진행을 해야 되겠네요. Swap, 교환할 코인은 워크, 그 다음에 선택은 슈퍼워크 GRND 코인으로 한번 해서 전부 다 swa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swap을 해볼게요.
예, swap을 진행했고 이제 마지막 보내기, 예, 슈퍼워크가 되겠고요. 일단은 이렇게 됐고, 거래소를 보내는 거는 네트워크 수수료는 면제입니다. 아주 좋죠. 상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부를 예, 코인원 거래소로 보내고 예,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인원 계정이 제 거 그리고 제 와이프 거 두 개가 있으니까 절반 절반 해가지고 한번 이벤트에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현금화 시키는 거니까 요거 절반 보내가지고 이벤트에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내기 해보도록 할게요. 보내기. 예, 보내기 있고 나머지는 또 다른 계정으로 해서 보내가지고 이벤트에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천 원 이상을 보내야지 거래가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클립으로 해서 swap에서 보냈지만 요 코인이 워크코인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엠이엑스씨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으니까 엠이엑스씨에서 바로 보내셔도 되고요. 그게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업비트에서 다시 클립으로 보내가지고 예, 클립에서 다시 또 swap에서 다시 보내도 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교환하기가 있어요. 네, 여기 보이면 에스에스엑스 썸싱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swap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빗썸에서 빗썸에 클레이가 있잖아요. 클레이로 보내가지고 swap을 하셔도 되고, 또 코인원에 또 클레이가 있잖아요. 그걸 또 보내서 어, 슈퍼워크 코인으로 swap을 하셔가지고 보내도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방법은 여러 가지고 이벤트 사항은 오늘까지 종료가 되니까 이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혹시 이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수료가 무료니까 혹시 뭐 코인이 많으셔서 하신 분들은 상관없고, 한 개 코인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 댓글에 남겨드리면 제가 한 개, 스무 병 정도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벤트, 첫 번째 이벤트는 참여가 되니까 뭐 그거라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저기 코인원 슈퍼워크 코인 입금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